이거 무조건 고쳐야 돼요, 그냥. 아, 이거, 아, 뭐, 때가 안 돼요, 이거는. 저! 잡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중급편 네 번째 분이세요. 자기소개 먼저.
예. 안녕하세요. 저는 안성에서 공치고 있는 33살 지준현이라고 합니다.
지금 조금 긴장하신.
네. 얼굴도 까맣기도 하고 좀 긴장도 되고 그러네.
아, <laughs> 근데 오늘 뭐 배워보고 싶으시다고 하셨죠?
제가 포핸드가 이제 선생님이 여러 번 바뀌었거든요.
네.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자세가 좀 많이 짬뽕된 느낌? 그래서 헷갈리기도 하고 그리고 홈런이 좀 많이 나요.
아, 요새.
그래가지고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저 지금 기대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자. 가서. 죄송해요, 죄송해요. 스윙 보다가 네. 높은 공. 자, 높은 공. 일단 기본적으로는 너무 스윙이 이뻐요. 이쁘게 너무 잘 배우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근데 제가 지금 굉장히 예민하게 하나를 봤는데, 오빠 이거 카메라 혹시 앞에다가 응. 제가 사실은 지금 본 문제가 습관이신 것 같아요. 이게 모두 있는 습관인데, 일단은 라켓 치기 전에 많이 이렇게 하시는 습관이 있는 거 아세요?
몰랐어요.
진짜요? 근데 지금 공을 맞출 때 스윙 스피드가 왜 이렇게 안 나나 봤는데, 맞추실 때 라켓을 이렇게 놓으세요. 아세요?
좀 약간 푸는 거 있는 건 좀 알았어요.
근데 이게 풀어도 라켓은 끝까지 잡고 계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힘이 안 나는 게 여기서 맞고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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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계세요. 그럼 힘이 아예 안 나요. 근데 맞는 것도 이렇게 맞아서 여기서 도르셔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도시더라고요. 그러면 공이 얇아져요. 여기서 얇아지고, 근데 또 여기서 또 이렇게 나가시는 데다가 이렇게. 자, 일단은 지금 의도적으로 손을 꽉 잡고 한번 쳐볼게요.
네.
네, 끝까지 잡으세요.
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무의식 중에 습관 같거든요. 다시. 그래서 꽉 잡고. 그렇죠. 아, 지금도 났어요.
어, 오, 느꼈어요. 네.
그쵸? 자, 다시. 꽉 잡으세요. 그렇죠. 꽉 잡으세요. 이게 빼서도 이렇게 하셔. 이거 이렇게 하고 있는 시간이 없을 텐데 나중에는. 지금 여기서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시작, 시작, 시작 이렇게 세 번을 하시거든요.
네.
이거 무조건 고쳐야 돼요. 그냥. 아, 이거 뭐 때가 안 돼요. 이거는. 저 잡아, 잡아. 안 돼, 안 돼. 깔짝거리고 싶지만 안 돼. 안 돼. 멈춰, 손가락. 으아! 잡으셨어요?
마지막에 놓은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어쩌다 한번 해도 되지 않나라는 습관이 아니에요, 이거는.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느낌이랑 달랐어요.
네. 스윙이 팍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걸 여기서 놔야 되니까 이게 손목이 돌다가도 이렇게밖에 안 돼요. 꼭! 그렇죠! 이거 세게 오면은 그러니까 날아가는 거예요. 공이 나를 억제할 수가 없다 이런 느낌이라서. 자, 다시. 낚여놨다. 라켓 한번 빼보세요. 뺐죠? 여기서 다시 잡아서 여기서 이렇게 나가셨잖아요.
네.
여기서 맞고 여기서 돌으셔야 되는데 자꾸 여기서부터 돌으세요. 여기서부터. 여기서 맞고 이렇게 여기까지.
네.
자, 스윙 한 번만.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빼서 스윙 한번 해보세요. 거기까지 가야 돼. 거기. 자, 하나, 둘이 아니라 하나 하고 여기까지 앞으로 가서 돌리는 거는 여기서 돌리는 거예요. 여기서 돌리는 게 아니라. 네, 한번 해보세요, 스윙. 네, 다시. 그렇죠. 락그립 꽉 잡고 튀어오르는 공. 아, 튀어오르는 공 다시.
자, 아까도 말했지만 공이 빠지잖아요. 공이 이렇게 빠졌을 때 이게 아니라 코어는 이걸 지켜야 돼요. 코어 힘주세요. 자, 코어 힘주고, 자, 가서. 그렇죠. 자, 다시 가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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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러니까 그렇죠. 그 정도는 맞아야 돼. 그 정도. 아니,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맞고 가서 떨어뜨리는 거야. 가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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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좋아요. 그 정도는 맞아야 돼요. 지금 여기서 꺾으면 안 돼요, 이거. 자, 다시. 그렇죠. 괜찮아요. 자, 그렇죠. 가서. Good. Good. 이런 거를 들면 안 돼. 가서 라켓 꽉 잡고. 그렇죠. 라켓 꽉 잡고. Good. 라켓 꽉 잡고. 그렇죠. 라켓 꽉 잡고. 서. 그렇죠. 그렇죠. 서. 가서, 가서. 그렇죠. 포핸드 잘 치시는데요?
네. 진짜 이 놓을 때마다 날아가는 게 느껴져요.
그죠. 튀어오르는 거. 자, 튀어오르는 거 붙어서. Good. 그립 꽉 잡고. Good. 그립 꽉 잡고. Good. Good. 아, 근데 포핸드가 굉장히 안정적인 포핸드.
아이.
뒤에서 스트로크 계속 따박따박 넘어오는 포핸드 스타일이시거든요. 감는 게 아니에요. 찬스볼이니까. 자, 다시 뒤에서 빡 치고, 자, 붙어서 더 빨리, 좀만 더. 지금 좋아요. 자, 다시 뒤에서 하고 튀어오른 거. 자신 있게. 그렇죠. 자, 그립 꽉. 그렇죠. 그렇게 그립 꽉 잡으셔야 돼요.
네.
응. 그렇죠. 자, 붙어서. 그렇죠. 그렇죠. 그립 꽉 잡으니까 확실히 달라요. 그립 세게 잡으셔야 돼요. 자, 그립 세게 잡고. 자, 코어, 코어, 코어 흔들리면 안 돼. 코어 흔들리면 안 되고. 그렇죠. 코어 흔들리면 안 돼. 그렇죠. 코어 흔들리면, 그렇죠. Good, 다시. 자리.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네.
그것만 제일 먼저 지금 포핸드 스윙 다 너무 좋거든요. 근데 그것만 하면 돼요. 코어랑 코어 잡는 거랑, 그리고 여기 맞고 돌리는 게 아니라 맞고 여기서 채는 거, 그리고 이거 <laughs> 이거 들지 말고.
네.
그렇죠. 코어 버텨. 그립 꽉. 그립 꽉. 그렇죠. 그립 꽉. 그렇죠. 그립 꽉. 다시 다리.
꽉! Good! 꽉! Good! 꽉! Good! 방금 너무 좋았다. 기교 부를 시간이 없죠?
네.
<laughs> 자, 오늘 저한테 포핸드 이제 좀 갈피를 못 잡겠다고 하셔서 이제 알려드려 봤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일단 생각지도 못한 제 습관을 알게 돼서 너무 좋았고, 확실히 그거 하나만으로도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네. 그죠.
네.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무조건 고치셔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고치셔야 되고, 그리고 다른 거는 너무 잘 배우셨으니까 여기서 임팩트만 제가 요점 정리는 어차피 싹 다 해드리니까, 근데 좀 이제 자신 있게 재밌게 치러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네.
홈런이 좀 많이 돼서 좀 즐거워야 되는데 테니스가. 그죠?
약간 좀 위축된 그런.
그냥 그런 것 같아가지고 막 재밌게, 그래도 꿀팁이 정말 되셨으면 좋겠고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드립니다.
네, 잘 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